주둥이 딱 벌려서 말한다. 입동에 찬기운이 스며든다. 이건 그냥 바람이 아니다. 운이 갈리는 신호다. 잡으면 복이고 놓치면 독이다. 쥐띠는 돈기운이 들어오니 망설이지 말고 움직여라. 소띠는 기다림 끝에 결실이 오니 포기만 하지 마라. 호랑이띠는 성질내면 복이 도망가니 침착해야 한다. 토끼띠는 귀인이 다가오니 손 내밀면 기회가 된다. 용띠는 대운의 시동이 걸리니 바로 행동해라. 뱀띠는 말조심, 감정조심, 혀끝이 독이 된다. 말띠는 운의 시험대에 올라섰으니 실행하는 자만 합격이다. 양띠는 복의 예열이 시작되니 흔들리지 말고 버텨라. 원숭이띠는 돈줄이 열리니 실수만 조심해라. 닭띠는 인연운이 피어나니 연락 오는 사람 잘 봐라. 개띠는 체력이 곧 운이니 몸부터 챙겨라. 돼지띠는 감정을 다스리면 복이 폭발한다. 입동은 운명의 문턱이다. 복이 될지 독이 될지는 결국 내 마음가짐 하나다.